아내 앞에만 서면 늘 작아지는 사내가 하루는 길을 가다가 이상한 장례 행렬과 마주쳤다. 상주인 듯한 남자가 씩씩거리는 개 한 마리를 안고 행렬 맨 앞에 서 있고 그 뒤에는 남자 200여 명이 줄지어 따르고 있었다. 궁금해진 사내가 상주한테 물었다. 누가 돌아가셨나요?
내 마누라요.
어쩌다가?
글쎄, 우리 집 개가 지 주인도 몰라보고 꽉 물어버렸지 뭐요.
순간 사내는 귀가 번쩍 뜨였다. 그 개 좀 빌려주실 수 없겠습니까? 그러자 상주가 행렬의 맨 끝을 가리키며 하는 말.
그래요. 그럼 저기 맨 뒤에 가서 줄 서요.